자, 역함수 미분에 대해서 두 문제 정도만 연습을 확인을 하겠습니다. 자, 에프엑스와 지엑스는 역함수 관계입니다. 그래서 지금 G, 역함수 G에 이에서의 미분계수를 묻는 것은 에프엑스의 일에서의 미분계수 역수를 묻는 것과 같다. 그럼 F 도함수 일을 하려면 대입하면 되죠. 대입해봤더니 마이너스 사분의 칠이더라. 따라서 마이너스 칠분의 삼 맞고요. 그 다음에 니은은 어, 지엑스의 x, x, 지엑스를 지나는데, 그럼 에프엑스는 gx, x를 지나겠죠. 뭐 이건 뭐 당연한 얘기입니다. 사실 역함수 관계이기 때문에 fx, gx가. 그래서 미분하게 되면 이런 관계가 되, 놓이게 되겠죠. 자, 그러면 이제 여러분 무엇을 하면 되냐면 f 도함수 x를 알고 있으니까 f 도함수 x를 알고 있으니까 요 자리에다가 이 자리에다 g를 집어넣으면 되죠. 그래서 g를 집어넣습니다. 지금 f 도함수 x 잘 안 보일 것 같은데, 그러니까 여기 f 도함수 g를 대입하면 일 빼기 g제곱의 지에프엑스는 x죠. 그리고 여기는 g 세제곱의 x 세제곱이 됩니다. 자, 그러면 이게 지금 무엇이다라는 얘기, 얘기냐면 g 도함수 이거란 얘기죠. 그러면 뒤집으면 되겠네요. 자, 이거 뒤집습니다. 뒤집으면은 일 빼기 x제곱에 x제곱에 x세제곱이구나. 어, 세제곱이니까 x세제곱에 g, 그리고 어, x제곱에 g 세제곱일 거예요. 그죠? 지금 일 빼기 x세제곱에 뒤집은 거니까, 그래서 뒤집은 거니까 이렇게 될 거예요. 그러면 여기 니은이 맞는지 안 맞는지 잘 모릅니다. 모르기 때문에 음, 이렇게 한번 해보는 거예요. 지엑스에다 적분상수를 붙인 것이, 음, 왜냐면 나는 이제 미분을 할 겁니다. 미분해서 이 결과가 나오는지 확인할 거예요. x세제곱에 g세제곱 빼기 삼분의 오라고 한 다음에 여기를 미분해요. 이걸 미분하면은 곱수의 미분에 의하여 x제곱에 g세제곱이 되고 x세제곱에 g제곱에 g도함수 되고 보내주고 약분해봤더니 g도함수가 일 빼기 x세제곱에 g제곱에 얘가 되더라 이거죠. 같죠? 그럼 뭐만 확인하면 되는 거냐면 c가 영인지만 확인하면 니은은 맞는 겁니다. 맞는 거예요. 그래서 자, 그래서 어, x에다가 무엇을 집어넣냐면 어, G, 지이가 일이니까 x에다 이를 집어넣고 x에다 이를 집어넣으면 지 이, 일, 그래서 일 플러스 c는 하고 삼분의 팔, 그리고 지이는 일이라고 그랬죠? 봤더니 어 그러려면 c가 영이어야 된다. 그렇다면 니은을, 니은은 맞는 얘기가 됩니다. 니은은 맞는 얘기가 되고요. 그래서 그 다음에 디귿을 확인해 보려면, 디귿이 맞는지 안 맞는지 확인해 보려면 지금 방금 전에 구했던 이 니은식 있죠. 이 니은식, 이 니은식의 x자리에다가 일을 집어넣으면 지일이 삼분의 지일의 세제곱, 그 다음에 빼기 삼분의 오. 자, 지일을 x라고 합시다. 그래서 양변을 x에 관하여 정리하면 삼 엑스 빼기 오가 됩니다. 자, 이것이 어떻게 되는 애가, 얘를 어, 미분하면은 삼 엑스제곱 빼기 삼이 되고, 그렇다면 마이너스 일과 일에서 극대 극소 이렇게 되는데, 이 교점에 대하여 이 교점이 지일인데 그게 이와 이분의 사이인지 확인해 보려면 이분의 오와 이 식을 라지라고 합시다. 라지라고 해서 이분의 오와 이를 대입해 봐요. 그래서 이를 대입해 봤더니 음수가 나오고 이분의 일을 대입했더니 양수가 나오더라. 그 얘기는 이와 이분의 오 사이에 근이 있다. 그 근이 무언데 이 등식을 만족시키는 것이다. 그 등식을 만족시키는 것이 지일이다. 그래서 지일의 범위는 그런 식으로 찾을 수 있겠다라는 게 천이십오 번이고요. 아, 이십구 번이고, 그 다음에 천삼십 번은 이거는 제가 지금 요 저 제한된 칸에 쓰지 못할 것 같으니까 종이에다가 합시다. 천천히 한번 해봅시다. 그래서 이 문제는 원래의 함수와 역함수 교점을 묻고 있는데, 여기에서 지금 에프엑스가 어떤 애냐, 에프엑스는 원점 대칭인 함수입니다. 에프엑스는 원점 대칭인 함수예요. 그래서 얘를 미분해요. 얘를 미분해 봤더니 미분해 봤더니 이러한 모든 실수에 대해서 영 이하인, 그래서 에프엑스가 감소함수가 됩니다. 그래서 감소함수가 되면서 이 감소함수가 되면서 이 에프엑스는 에프엑스는 에프엑스와 그 역함수의 교점은 a, b를 지난다. 그러면 얘가 a, b면 역함수 때문에 b, a도 지나야 되죠. 그러면 a, b, b, a를 지난다는 얘기는 이 에프엑스와 역함수가 y는 마이너스 x에서 교점이 생긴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는 거고, 그 다음에 조건에 맞춰서 그림을 그려보면 어, 작은 쪽이 알파고 큰 쪽이 베타라고 하는 걸 보니까 이 함수가 원점 대칭이라고 그랬죠. 그래서 함수가 이런 식이 예, 되어야 됩니다.
근데 한쪽은 원함수고 또 다른 쪽은 역함수 문제, 어, 역함수인 것이 되겠죠. 굳이 누가 누군지는 확인할 필요까지는 없겠다. 자, 그래서 지금 이제 한번 더 들어가 봅니다. 어, 뭐라고 나왔냐면 문제가 참 많은 걸 요구하는데 나는 이거를 그 에이치엑스라고 쓸게요. 이 에이치엑스라고 표현할 수 있는, 아, 그리고 이거 알파면 이게 베타고 뭐 이런 식이 됩니다. 이 에이치엑스의 역함수가 지엑스라고 했으니 합성하면 얘가 될 거고, 그러면 미분하면 얘가 될 거고요. 이 x자리에다가 그 x자리에다가 알파를 집어넣으면 알파를 집어넣으면 h 도함수 g 알파인데 g 알파죠. G 알파는 뭐가 되냐면 베타가 될 거고, 그 다음에 g 도함수 어, 다시 뭐를 집어넣었죠? 알파를 집어넣었죠? G 도함수 알파 이렇게 되는 건데, 그러면 h 도함수 베타라는 것은 여기를 미분해서 베타를 집어넣는다는 얘기니까 f 도함수 미분해서 베타를 집어넣으면 얘가 되는데, 에프엑스가 원점 대칭이었고 f 도함수는 y축 대칭이니까 결국 이것이 갖는 의미는 f 도함수 베타가 됩니다. 그리고 얘는 조건에 뭐라고 나냐면은 g 도함수 알파는 이분의 f 도함수 베타라고 됐고요. 그러면 이거와 이걸 곱해서 일이 된다는 얘기는 f 도함수 베타가 뿔마 루트 이가 아니라 마이너스 루트 이다. 왜냐면 f 도함수가 영이야 했으니까. 그럼 이제 베타가 누군지를 찾아야겠네요. 베타가 누군지. 그 베타는 누, 어떻게 찾으면 되냐면 어, 여기 나와 있죠. 정보를 잘 취합해야 됩니다. 여기 나와 있죠. 그래서 뭐라고 했냐면 원래의 함수와 역함수가 마이너스 위에서 만나는 작은 게 알파고 큰 게 베타였으니까 큰 거 구해야 될 거 아니에요. 그죠? 어쨌든 구해야 됩니다. 구해야 돼서 음, 이게 에프엑스고 얘가 마이너스 x고 이것을 x에 관하여 정리를 해보면 그 중에서 플러스인 것을 정리해보면 얘가 돼요. 그러니 여러분들은 뭐라고 하시면 되냐면 어, 계산이 복잡합니다. 뭐 복잡한 계산 제가 하는 게 의미가 있는지 모르겠어요. 이게 베타인데 이 베타 값을 여기다 집어넣어요. 여기다. 여기다 집어넣어. 거기다 집어넣어서 그게 마이너스 루트 이가 되는 걸 확인하면 됩니다. 마무리 작업은 마이너스 루트 이 하고 이제 여기다가 근데 베타 제곱, 그러니까 베타를 집어넣든지 베타 제곱을 집어넣든지 그거는 이제 상황에 맞춰서 질문에 맞춰서 넣어야죠. 그래서 여기다가 넣는 방식은 베타 제곱을 넣을 때는 케이 마이너스 일 넣고요. 케이 마이너스 일 플러스 일 넣고 그 다음에 k 넣고 베타 제곱은 다시 케이 마이너스 일 넣고 다시 케이 마이너스 일 넣고 이렇게 해서 k 값을 양수인 k 값을 찾아야 된다. 계산이 좀 복잡합니다.